안녕하세요. 금고엄마입니다. 최근 목돈 만기가 돌아왔는데 어디다 맡겨야 금리가 높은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만큼 금리가 너무 많이 떨어져서 사실 1%대 받는 것도 힘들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제가 설명드릴 내용만 잘 활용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예금 만기가 돌아올 때마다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럼 같이 한번 알아보실까요? 오늘 설명드릴 상품은 매달 불입하는 적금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목돈을 일정 기간 묶어두는 예금 상품을 설명드릴 거고요. 사실 적금은 이벤트성이 많아서 높은 금리를 받아갈 수 있는 기회가 많지만 예금은 그런 이벤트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사실 금리 높은 상품을 찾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그런 수고를 조금이라도 줄여드리기 위해 만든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로 금리 높은 곳 하면 떠오르는 곳 어디가 있을까요? 새마을금고, 신협, 농협일 텐데요. 이렇게 2금융권에 예치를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1금융권에 비해서 금리도 높고요. 세금 우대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2금융권은 각 법인마다 금리가 모두 다 다른데요. 같은 신협이라고 하더라도 지역에 따라서 예금 금리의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금 혜택 또한 적금보다 예금으로 혜택받는 것이 유리한데요. 예금은 예치금액이 크고 받는 이자가 적금에 비해 많기 때문에 그만큼 세금 혜택을 받는 것이 매우 유리합니다. 따라서 오늘은 2금융권 중에서 신협의 온뱅크를 활용해 직접 금리 높은 해당 신협에 가지 않고도 전국 신협에서 금리 높은 곳을 선택해서 모바일로 쉽게 가입하는 방법과 세금 우대 혜택까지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협의 가장 대표적인 어플 하면 온뱅크 어플을 떠올리실 텐데요. 온뱅크 어플을 통해서 전국 신협의 높은 금리를 모바일로 가입할 수가 있고요. 게다가 신협은 간주조합원 제도가 있기 때문에 내가 해당 지역에 살지 않더라도 기존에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신협의 조합원 통장을 개설해 놓았다면 타 지역에 있는 신협이라 하더라도 간주조합원으로 세금 우대 혜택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온뱅크 어플에서 높은 금리를 받을 수 있을까요? 신협은 법인마다 금리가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어느 신협이 금리가 높은지 낮은지 온뱅크 어플에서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마이뱅크라는 어플에서는 확인이 가능한데요. 마이뱅크 어플을 깔고 조회를 하시게 되면 예금 금리를 한눈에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높은 예금 금리를 조회했을 때 타 지역의 신협의 금리가 매우 높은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면 그 해당 신협에 전화를 걸어서 온뱅크로 가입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 금리가 정확하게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하려고 전화했습니다 라고 전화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금리까지 확인이 끝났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세금우대 혜택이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만약 세금우대 혜택의 한도가 남아있거나 세금우대 혜택을 받은 적이 없으시다면 신협의 조합원 통장을 개설하고 혜택을 받는 게 유리합니다. 온뱅크 어플에서 기존의 신협 조합원 통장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만약 없으시다면 내가 거주하고 있는 곳 또는 직장 근처에 있는 신협을 방문해서 조합원 통장을 개설하시거나 온뱅크상 입출금 통장만 있다면 온뱅크 내에서도 해당 거주지 신협에서 조합원 통장 개설이 가능한데요. 만약 조합원 통장을 개설하실 때 첨부 서류도 필요하니까 여러분들이 전화로 물어보시고요. 등본이나 재직증명서상 주소를 통해서 아마 확인을 하실 겁니다. 자, 그 서류를 준비해서 조합원 통장을 개설하시면 되는데요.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조합원 통장을 개설하실 때 입출금 통장을 개설하시면 온뱅크상에서 금리 높은 신협의 예금 개설하실 때 입출금 통장을 한 번 더 개설해야 되니까 단기간 다수계좌라고 뜨게 됩니다. 그러니까 입출금 통장을 개설하시면 안 되고요. 직장 내 또는 그 거주지 내에 있는 신협에서 출자금 통장만 만드셔야 됩니다. 또한 다른 금융기관에서 만든 입출금 계좌도 개설 시점 한 달 전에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게 있다면 온뱅크상에 아무리 금리가 높아도 계좌 개설이 안 된다라는 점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세금 우대가 이미 타 금융기관에 있어서 꽉 찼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거나 나 세금 우대 혜택 굳이 안 받아도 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그럴 경우에는 특별히 조합원 통장은 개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개설 시에 과세라는 항목을 통해 클릭해서 개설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자, 여기까지 준비가 끝나셨다면 온뱅크 어플에서 입출금 통장부터 개설하시면 되는데요. 개설 시에 해당 예금금리가 높은 신협의 법인명을 선택해서 개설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입출금 통장을 어느 신협에서 개설했느냐에 따라 해당 신협의 예금이나 적금 상품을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입출금 통장의 법인으로 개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입출금 계좌 개설이 되었다면 마이뱅크에서 조회했던 예금금리 상품의 금리를 찾아 바로 개설하시면 됩니다. 개설 시에 세금우대 한도를 조회하시면 한도가 얼마 남아있는지 뜨게 되는데요. 그럴 경우에 이미 만들어 놓았던 출자금 통장이 있기 때문에 저율과세로 자동으로 등록이 됩니다. 따라서 세금우대 혜택도 누릴 수 있는 것이고요.
만약 내가 예금으로 금액이 5천만 원이 있는데 세금우대 한도 3천만 원 그리고 2천만 원으로 해야 해 라고 하시면 3천만 원은 저율과세로 하시고 2천만 원은 과세로 해서 계좌를 두 개로 만드시면 됩니다. 또한 개설 시에 만기 자동 해지를 등록해 놓게 되면 자동으로 만기에 입출금 계좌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만약에 재해지 버튼을 누르게 되시면 자동으로 재해지는 되지만 재해지 시 변경된 이자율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만기 자동 해지를 등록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비대면으로 입출금 통장을 개설했기 때문에 이체 한도가 적은데요. 만기 시에는 이체 한도가 자동으로 풀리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만약에 중도 해지 시에 목돈이 필요할지 몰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그럴 경우 이체 한도를 미리 늘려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방법은 가까운 신협에 가셔서 한 달 뒤에 입출금 통장을 개설하시고 이체 한도를 늘려달라고 요청하시면 자동으로 동일하게 한도가 모두 다 늘어납니다. 자, 그러니까 혹시라도 중도 해지했는데 한도가 적어서 이체할 때 당황해야 한다 라는 일 없으시겠죠? 그러니까 미리 늘려놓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신협의 높은 예금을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당장 내일, 내일 모레 만기가 돌아오는데 고민하셨던 분들 계셨나요? 오늘의 고민을 조금이라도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